오늘 혹시 마음에 남는 실수가 있었나요? 순간적으로 말이 엇나갔거나 내 뜻과 다르게 일이 흘러가 버렸던 그런 순간 말이에요. 작은 일이었을지 몰라도 마음은 꽤 무거워졌겠죠. 생각보다 일이 꼬이고 내가 원하던 방향과 달라져 버릴 때 사람 마음은 쉽게 지치고 흔들립니다.
창가에 붉은 노을이 내려앉으면
겉으로 티는 안 냈지만 속으로는 꽤 괴로웠죠. 사실 실수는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.
유난히 길었던 하루도 저물어 갑니다.
어떤 사람도 매일 완벽할 순 없어요. 당신이 한 실수는 특별히 나쁜 것도 아니고 그저 살아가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생긴 흔적일 뿐이에요.
어디 마음 둘 곳 하나 없어 괜스레 서성였던 시간들은 아니었나요?
우리는 완벽한 존재가 아니에요. 가끔은 판단이 흐릿해질 때도 있고, 때때로 흔들릴 때도 있고, 말 한마디, 행동 하나하나가 아쉬울 때도 있어요.
텅 빈 방 안에 적막이 흐르고 혼자라는 생각에 가슴 한 구석이 시려울 때 따뜻한 말 한마디가 사무치게 그리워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내진 않으셨나요?
그건 부족함이 아니라 사람이라서 그래요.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은 실수할 이유도 없어요. 당신이 실수했다는 건 그만큼 움직였고 도전했고 살아내고 있다는 뜻입니다. 이건 잘못이 아니라 살아있다는 증거예요. 그런데 우리는 늘 자신의 실수엔 너무 엄격하죠. 내가 왜 그랬지? 하며 오랫동안 속상해하곤 합니다.
그럴 땐 이리로 찾아오세요.
하지만 오늘만큼은 스스로를 좀 놓아주세요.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.
지친 당신의 마음 가만히 안아드릴게요.
실수는 실패가 아니라 과정입니다. 그걸 통해 더 깊어지고 더 단단해지고 더 넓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 되어갑니다.
거친 세상 속에서 오늘도 참 잘 견뎌내셨습니다.
조금 비틀거려도 괜찮아요. 그게 삶이에요. 그러니 오늘도 이렇게 말해보세요.
무거운 짐은 잠시 내려놓고 쉬어가세요.
괜찮아. 살다 보면 그럴 수 있어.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. 당신은 오늘도 잘 살아냈고 잘 버텨냈습니다. 정말 잘하셨어요.
대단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특별한 일이 없어도 괜찮습니다. 오늘 하루를 무사히 지켜낸 당신은 누구보다 귀한 사람입니다. 그럴 땐 이리로 찾아오세요. 지친 당신의 맘을 가만히 안아드릴게요. 거친 세상 속에서 오늘도 참 잘 견뎌내셨습니다. 내일은 조금 더 따스한 바람이 불어오기를. 부디 오늘 밤은 편안히 주무세요. 당신의 달을 조용히 응원합니다. 나의 소중한 당신, 고생 많으셨습니다.
창가에 붉은 노을이 내려앉으면 유난히 길었던 하루도 저물어 갑니다. 어디 마음 둘 곳 하나 없어 괜스레 서성였던 시간들은 아니었나요? 텅 빈 방 안에 적막이 흐르고 혼자라는 생각에 가슴 한 구석이 시려올 때 따뜻한 말 한마디가 사무치게 그리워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내진 않으셨나요? 그럴 땐 이리로 찾아오세요. 지친 당신의 마음 가만히 안아드릴게요. 거친 세상 속에서 오늘도 참 잘 견뎌내셨습니다. 무거운 짐은 잠시 내려.